안녕하세요, 우리 허니들 히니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평소에 렌즈 관련된 질문을 엄청 많이 받는데 제가 끼는 렌즈의 거의 구십 퍼센트는 전부 오렌즈 제품이거든요. 근데 요번에 제가 이렇게 오렌즈와 함께하는 영상을 찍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하고 좋고 그렇네요. 또 제가 셀카 장인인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셀카를 정말 정말 많이 찍기도 하고 사기 수준으로 잘 찍기도 하는 사람으로서 오늘 요 셀카에서 정말 빛을 발휘하는 티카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요 컬러별로 어울리는 스타일링 꿀팁 같은 것도 알려드려서 우리 허니들이 이제 셀카 찍을 때 조금 더 이렇게 예쁘게 어울리게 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 한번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럼 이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짜잔! 요렇게 그레이하고 브라운 두 가지 컬러가 있고요. 요거는 한 달 착용을 권장하는 렌즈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 그래픽 직경이죠. 직경. 저는 어, 주로 빅 사이즈 렌즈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평소에 끼는 건 한 십삼 점 칠팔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 티카 렌즈는 십삼 점 오예요. 그래픽 직경이 십삼 점 오인데 이게, 어, 십삼 점 오 치고도 약간 조금 크게 느껴지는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이게 직경은 똑같아도 약간 어떤 건 더 조그맣고 어떤 건 더 크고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 티카 렌즈는, 어, 서클 라인이 이렇게 또렷해서 그런지 딱 티나는, 딱 예쁘게 제가 좋아하는 딱 그런 사이즈의 렌즈입니다. 그리고 또 제 렌즈 취향을 말해보자면 저는 어, 이렇게 서클 라인이 좀 동그랗게 짙은 그런 도너츠 모양의 렌즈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딱 쓰리콘 렌즈라 그런지 렌즈가 딱 이런 식으로 도너츠 같이 생긴 그런 느낌이에요. 이 겉에 또렷하게 서클 라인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안쪽에는 그레이랑 또 약간의 코랄빛이 살짝 섞인 그런 코랄 브라운빛이 살짝 섞인 그런 컬러감이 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레이 렌즈지만 데일리로 착용하기도 굉장히 예쁜 그런 렌즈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이 렌즈 낄 때 착용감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저도 렌즈를 거의 매일 끼고 또 엄청 장기간 끼는 사람으로서 렌즈 그런 걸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거는 렌즈 꼈을 때 엄청 딱 렌-, 눈이 편안하게 착 들어가는 느낌이었어요. 막 눈도 충혈되고 그런 렌즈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정말 편안하게 예쁘게 낄 수 있는 그런 렌즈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메이크업에 대해서도 살짝 설명을 드리자면 오늘 이 그레이 렌즈에 맞게 메이크업을 살짝 해봤거든요. 사실 그레이 렌즈는 아무래도 조금 더 힙한 느낌? 그리고 더 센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브라운이나 그런 초코 렌즈보다는. 그래서 저도 오늘 아이라인도 이렇게 좀 올려서 약간 고양이상 느낌 나도록 메이크업을 해줬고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핑크톤으로 메이크업을 해줬어요. 그레이 렌즈가 약간 쿨 톤 느낌이 살짝 나면서 핑크 메이크업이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메이크업도 그렇게 해줬습니다. 자, 올려그린 아이라인하고 이 그레이 렌즈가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확실히 이렇게 서클 라인이 또렷하고 색감이 좀 쓰리콘으로 오묘하게 섞여있는 그런 렌즈가 셀카에서 정말 잘 나옵니다. 특히 이렇게 조명받았을 때 그 나오는 색감, 오묘한 색감이 진짜 기가 막히고 화려하지만 그렇다고 엄청 막 밝은 컬러의 렌즈는 아니라서 데일리로 착용하기도 아주 짱짱 예쁜 그런 렌즈, 그레이 컬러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스타일링 팁을 또 하나 드릴게요. 제가 지금 일부러 이렇게 은색깔로 헤어피스를 같이 붙여줬어요. 앞에서 말했다시피 약간 힙한 느낌의 그런 코디가 어울리는 그런 그레이 렌즈이기 때문에 약간 옷도 좀 레터링이 들어간 요런 티를 입고 이렇게 머리에 헤어피스를 같이 붙여줘서 조금 더 힙하고 유니크한 그런 느낌을 내줬고요. 여기에 뭐 추가적으로 비니 같은 거 있죠? 비니 같은 것도 써주면 진짜 말해 뭐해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렌즈입니다. 짜잔! 이번에는 브라운 컬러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스타일링도 조금 바꿔보고 메이크업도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브라운 컬러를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조금 부드러운 브라운에 뭔가 골드가 조금 섞인 듯한 그런 느낌 컬러예요. 확실히 브라운이 조금 더 대중적이기도 하고 어, 데일리하게 쓰기가 좋잖아요. 이거 브라운 컬러도 마찬가지로 좀 더 데일리하게 예쁘게 쓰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겉에 또렷하게 서클 라인이 있고 쓰리콘 렌즈이기 때문에 은은하게 브라운 컬러로 세 가지 색깔이 오묘하게 있는 그런 렌즈입니다. 진짜 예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착용감은 똑같아요. 훌라도 전혀 없고 되게 촉촉하고 불편함이 없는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이 브라운 렌즈가 조금 더 뭔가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그런 렌즈거든요. 우리 허니들은 과연 어떤 렌즈가 조금 더 취향일까 되게 궁금한데, 그레이 렌즈가 유니크하고 더 튀면서 힙한 느낌이라면 브라운 렌즈는 조금 더 데일리하면서 사랑스럽고 뭔가 어, 발랄한 그런 이미지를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도 이렇게 아까는 핑크색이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오렌지 컬러로 메이크업을 해줬고, 립도 조금 뭔가 다홍빛에 더 통통 튀는 그런 컬러로 발라줬어요. 이어서 약간 브라운 렌즈 스타일링 팁도 한번 같이 드려보자면, 지금 약간 귀염귀염한 이미지로 약간 크림 컬러에 이렇게 떡볶이 포인트가 있는 그런 가디건을 같이 입어줬고, 헤어스타일도 생머리보다는 약간 조금 이렇게 웨이브가 살짝 아주 들어간, 이렇게 물결이 살짝 들어가서 조금 더 사랑스럽고 그런 볼륨감을 줬고, 그리고 또 요새 이렇게 머리 집게핀 해주는 헤어스타일도 되게 유행이잖아요? 유행 맞나? 그래서 <laughs> 저도 이렇게 같이 헤어스타일까지 해줘서 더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극대화시켜줬습니다. 어, 근데 이게 진짜 렌즈 직경이 너무 딱 제가 원하는 그런 렌즈예요. 엄청 크지도 않고 엄청 작지도 않고 딱 중간 사이즈잖아요. 십삼 점 오라는 게. 그래서 뭔가 적당히 이제 흰자가 보이면서 눈도 더 커 보이고 예쁜 그런 딱 사이즈의 렌즈입니다. 그리고 컬러감도 진짜 계속 봐도 봐도 너무 사-, 예쁘고 셀카로 진짜 발색 끝내주는 그런 렌즈예요. 네, 아무튼 여기까지 제가 오늘 티카 렌즈 두 가지 컬러를 이제 보여드리면서 스타일링 팁도 같이 드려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앞으로 이게 저의 데일리 렌즈가 될 것 같은데, 언니 저 혹시 렌즈 정보 뭔가요? 하면은 어, 제 렌즈는 티카 쓰리콘입니다. 이렇게 아마 말씀드릴 것 같아요. <laughs> 여기까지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 허니들 다음 영상엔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고 말랑말랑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